고민 해결을 도와줄 발명원리는 바로 활성화입니다. 활성화는 반응을 활발하게 만들 수 있는 것을 찾아보라는 뜻이죠. 활성화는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활성화 요소를 이용해 반응을 활발하게 한다. 두 번째, 산화의 정도를 높인다입니다. 이런 활성화가 적용된 사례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바로 핫팩은 철가루가 산소와 만나 산화작용을 일으키면서 열이 발생하는 것이죠. 다음은 불꽃놀이로 축제 등에서 화약류를 공중으로 쏘아 올려 만든 예쁜 불꽃이 축제의 분위기를 무르익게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치어리더는 운동 경기장에서 음악에 맞춰 율동을 하며 더 즐겁게 경기를 응원하게 도와줍니다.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활성화의 원리를 적용해 반응을 활발하게 만들 수 있는 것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분명 작은 활성화 요소만으로도 원하는 작용이 더욱 잘 수행될 수 있을 것입니다.